우선 기존 에스엠식스랑 디자인이 뭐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사양에 따라서 헤드라이트가 matrix vision lamp라고 불리는 헤드라이트가 있지만요, 이 차량은 기본 적용된 퓨어 비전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downsizing한 일 점 삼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한 모델이고요. 기존의 이 점 영 지디이 자연흡기 모델보다는 터보가 아무래도 이 치고 나가는 힘이나 이런 면에서 확실히 낫다고 보여집니다. 마력은 육 마력이 올라갔고요. 이미 티씨 이육공은 엑스엠쓰리에서도 경험을 해봤는데요. 게트락 디씨티 칠 단 미션까지 장착해서 출력이랑 연비가 확실히 좋아지니까요. 사람들은 이미 삼성의 이 downsizing 기술을 가지고 고성능 모델이라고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휠은 십팔 인치 커팅 휠이 들어갑니다. 트렁크 공간은 오백칠십일 리터라고 하는데요. 골프백이 네 개나 한 번에 들어간다고 하죠. 자, 아무튼 이렇게 에스엠식스에서 지적받았던 부분들을 잘 다져가지고 더 멋있게 나온 더뉴 에스엠식스입니다. 문 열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역시 그 ambient죠. 적용 부위가 더 넓어졌고요. Ambient light는 선택하기에 따라서 계기판 색상 선택까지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수석까지 이지 액세스가 적용이 되네요. 조수석 문을 열면 타기 편하게 의자를 이렇게 뒤로 밀어주고요. 조수석을 닫으면은 앞으로 이렇게 다시 당겨줍니다. 인테리어야 뭐 원래 기존 모델에서도 평이 진짜 좋았던 차라서 역시 페리 모델에서도 그렇게 큰 변화는 없습니다. 대시보드랑 도어 트림 이런 실내 내장재들은 인조가죽으로 처리가 돼 있고요. 보스 사운드가 지원이 되고요. 시트가 앞뒤열 전체에 퀼팅 시트가 들어갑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젊은 감성이 돋보일 만한 차량이지만 이렇게 세심하게 만들어진 고급진 내장재를 보면요, 아버님 세대들도 진짜 탐내하실 만한 물건이죠. 뒷좌석의 legroom 너비는 뭐 그냥 아주 충분하고요. 뒤에서 보면은 앞에 의자의 이 뒷부분에 seat back pocket 있잖아요. 그물망이 아니라 이렇게 가죽 재질로 되어 있는 것도 칭찬해 줄 만한 부분이죠. 사실 이게 기존 에스엠식스에서 승차감으로 좀 불만이 많았었는데요. 이번 차량은 더 세심한 세팅을 통해서 실제로 많은 개선을 이뤄냈습니다. 현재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렌트카로 쓰였던 이력이 있고 소유자가 세 번이 변경됐습니다. 내차 피해 이력은 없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신형 에스엠식스의 가격은 이천삼백칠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요즘 국내에 출시되는 그런 중형급 차량들은요, 소비자의 그 니즈를 충족시킬 만한 무언가를 생산해내기에 좀 바쁘죠. 근데 에스엠식스는 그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쏟아부었다는 게 이 더뉴 에스엠식스에서 많이 보였고요. 사실 요즘 뭐 소나타, K5, 에스엠식스 다 잘 나와요. 다 잘 나오는데 소나타 케이파이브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요, 실내 공간의 부족함도 없고 오히려 트렁크 너비에서는 또 우위를 점하고 있죠. 이제는 우리 국산차도 더 넓게 봐서는 수입차들이랑 견줘봐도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방문해 주셔갖고 시운전만 해보셔도 좋으니까요. 언제든지 전화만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괜찮은 딜러 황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